수니랑놀자. 안녕. 오늘 해볼 게임은 Where's My Cat. 장난꾸러기 고양이와 숨바꼭질. 얼른 찾아볼게요. 그럼 바로 go go. 오, 게임 방법. 방 안에 숨어있는 고양이를 찾아라. 오, 아, 원하는 장소를 탭해서 오, 열쇠를 얻어주고, 다음은 아이템은 drag and drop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오케이, 아이템까지 있어서 고양이를 찾아보자고. 확인. <laughs> 뭐야, 이건 너무 쉬운데? 야옹이, 여기 있는 거 다 보인다고. 오, 찾았나? 오호, 고양이 찾기 성공. 다음은 오, 이렇게 하면 방을 왔다 갔다 볼 수 있고, 야옹이 여기 있는데? 이거 어떻게 열어? 오, 창문은 열어도 뭐가 없고, 오, 여기 고양이가 좋아하는 깃털 장난감이잖아. 오호, 이걸 가지고 야옹이 같이 놀래? 오, 역시 놀려고 같이 나왔다고. 자, 고양이 찾기 성공. 다음은 어, 커튼이 수상한데? 어, 뭐야? 커튼봉? 그리고 옆에는 <laughs> 뭐야, 이거 귀여운 젤리 발자국이잖아. 그리고 오, 다른 아이템이 없는 것 같고, 그럼 이렇게? 오, 오, 봉으로 뭘 하는 거지? 어, <laughs> 이것은 덫인데? 오, 야옹이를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손으로? 와, <laughs> 손으로 그냥 꺼냈다고. 오, 고양이 여기 있었군. 다음은 <laughs> 뭐야, 집에서 열기구를 타냐고. <laughs> 너무 귀여운데? 오, 그렇다면 열기구를 어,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오, 여기 다트가 있고 이걸로? 오, 위험하진 않겠지? 야옹이! <laughs> 다행히 엄청 천천히 내려왔어. 야옹이 찾았지. 야옹야옹. 다음은 <laughs> 이번에도 여기 있는데? 오? 어, 뭐야? 장애물이 있다고. <laughs> 띠용띠용. 그러면 뭔가 아이템이 있겠지? 이렇게? 어, 어, 뭐가? 아! 이걸로 확인! 그러면 다른 건 없고 이걸로 끊어주면 되나? 이렇게? 싹둑! 어, 됐다. 그리고 야옹이를 오호! <laughs> 성공! 야옹이랑 숨바꼭질 엄청 재밌는데? 가위를 얻어주고 가위로 이거를 싹둑! 오호! 다음은 오, 망치! 아, 아까 저기에 오, <laughs> 금강곳에 뚝딱뚝딱! 오, <laughs> 야옹이 여기 있었군! 어떻게 들어간 거야? <laughs> 다음은 뭐야? 집에 왜 쇠창살이 있는 거야? 그러면 아이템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화분을 얻어주고, 오! 어, 이 두 개가 아이템이 끝인가? 그럼 무거운 걸로 눌러주면, 오! 역시! 야옹이 이제 같이 놀, 어! 뭐야! 공이 굴러갔다고! <laughs> 다시 도전! 그러면 일단 아이템들을 먹어주고, 아, 이렇게 이거를 올려주고 여기에 공을 올려주면 이제 안 굴러가겠지? 야옹이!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자, 다음은 어, 어 뭐지? 무지개가 있고, 뭐야? 아, 책을 얻을 수가 있군! 이렇게? 이렇게? 뭐야? 다 얻어지는 거야? 오, 다섯 개까지만 되고. 아, 저기 무지개를 보고 색깔대로 이렇게. 다음은 노랑이, 노랑색을 샥샥! 어, 어, 노랑색 여기 가라고! <laughs> 그리고 하늘색까지 해주면 됐나? 오, 비밀의 문이 열렸다고! 야옹이 여기 또 어떻게 들어간 거야? <laughs> 다음은 pop-up cat! 오, 일단 오! 이 장난감 칼들을 모아주고, 오, 여기도 있고, 세 개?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끝? 오, 끝인가? 오호! 일단 여기 꽂아주고, 오, 야옹이 나와! 나와라고! <laughs> 세 번째. 오, 안 나왔어? 뭐야, 끝이야? 오, 아이템이, 오, 여기도 있다. <laughs> 시계에 칼이 있었다고! 꽂아주면 나오나요? 뭐야, 아직도 아니라고? 오, 그럼 아이템이 더 있어야 되는데? 어, 이건 틀린다. 두두두두두두. <laughs> 여기서 이게 마지막일 것 같은데? 넣어주면 나오나? 어, 아니야? 오! 와! 야옹이 멀리 위로 올라갔다 왔다고! 오호, 멋쟁인데? <laughs> 다음은, 오, 할머니가 계시고, 밖엔 역시 아무것도 없고, 뭐야, 이걸로 뭘 하는 거지? 아이템을, 오! 옷이 있고, 이거 뭐야? 시계는 아무것도 없고, 어, 할머니께서 들고 계신 게 이거 빨래판 같아. 혹시 빨래를 쓱싹쓱싹. 뭐야, 빨래를 하니까 이거 복숭아같이 생긴 연꽃인가? 이거를 갈라주면, 오, 야옹이! 양! <laughs> 다음은, 오, 이제 옆으로 옮길 방은 없고, 이거 뭐야? 시계? 아, 시계! 오, 그러면 열 시? 어, 여기는 삼십 분. 오, 됐다! 그리고 키워드 서치. 이거는 아무래도 야옹이 cat이겠지? D. 오, 됐다. 오, 뭐야. 고양이를 구입할 수가 있나봐. 오호. 다 샀어? 야옹이 어딨어? 뭐야. 야옹이 택배로 온 냐고. 박스냥이 야옹이가 좋아하는 박스에 담겨왔네. 귀염둥이다. <laughs> 다음 문 뭐야? 야옹이 또 거기 언제 올라갔어? 원래 고양이들이 이 높은 곳을 좋아한다고. 그럼 어, 아이템을 얻어주고 밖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지? 깨뜨려? 설마? 위험한데? 오, 안돼! 다 깨져버렸다고! 음, 일단 아! 창문에서 <laughs> 구름을 얻을 수 있었군! 그러면 이것 타고 내려올래? 뭐야? <laughs> 내가 올라가는 거였어! 야옹이 같이 놀자고! 다음은 뭐지? <laughs> 이 공룡도 너무 귀여운데? 뭐야? 보석이 있는데? 보석? 오오 뭐야? 이거는 아이템. 그리고 아, 여기도 있다. 아, 보석이 엄청 많은. 오! 세 번째? 그리고 또 있을 것 같은. 오, 여기도 있다. 그러면 아, 여기 다섯 개를 얘한테 주면 되나? 어, 근데 네 개밖에 없는데? 어, 잘 먹는다. <laughs> 이거 뭐야? 엄청 알록달록 보석 예쁜데? 그리고 이거는 어, 여기 주는 것 같아. 설마? 설마 설마? <laughs> 역시 보석꽃이 열렸어요. <laughs> 이거 드시라고요? 그러면 고양이는 어딨어? <laughs> 배에서 갑자기 황금알이? 오, 야옹이 거기 있었군. 슈퍼 레어. 오, 재밌다고. 다음은 망원경? 음, 그리고 해는 아닌 것 같고. 다음은 오, 오, 아무것도 없고 이걸로 밖을 보는 건가? 와! 눈부셔! <laughs> 눈 다쳤다고! 자, 그럼 다시 망원경을 얻어주고. 오, 근데 뭔가 딴 거 할 게 없는 것 같던데? 오, 액자도 아니고 화분도 아니고. 오, 뭐야? 저거 지금 해가 움직이는 거야? 오, 해가 점점 저물고 있는 것 같아. 조금만 기다려보자고. 오, 이제 해가 없으니까 이걸로 어, 볼까? 어때? 야옹이가 있어? 응? 뭐지? <laughs> 야옹이 왜 거기 있냐고! <laughs> 너무 귀엽다. 야옹이 찾았지. 자, 다음은 어, 이거 뭐야? 어, 바닥에 이상한 낙서가 있고. 어, 화분에? 오, 이거 분필인가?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그렇다면 오호! <laughs> 오, 마법사! 오, 뭐야? 야옹이가 아니잖아. <laughs> 뭐야, 이거 이상한 게 나왔다고. <laughs> 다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뭐지? 아, 액자를 두 번 누르니까 이렇게 분필이 나오고 이제 우리 귀여운 야옹이가 나오겠지? 나와라 나와라 야옹이 나와라! <laughs> 여기 등장이요. <laughs> 이번에도 찾았지? 자, 다음은 망원경도 여기 있고, 이건 뭐야? 동그라미 네모, 세모 네모? 어, 뭐지? 아, 동그라미는 육, 세모는 이, 그리고 네모는 칠. 그러면 육, 칠, 육, 칠, 칠, 다음은 이, 그리고 칠. 오, 됐다 됐다. 그럼 똑똑똑 여기 계십니까? <laughs> 야옹이 찾기 성공! 이번에는 책장을 넘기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다른 동물들이 나온다고! 와! 이 뭐야! 무서운 친구가 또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아, 이렇게 반대로도 넘겨지는 것 같은데? 아하, 고양이 여기 있었군. 다음은 동전을 먹어주고, 오! 뭐야? 콜라? 그리고 동전 여기 또 하나 더 있고, 그러면 콜라는 왠지 불안하다고. 오, 동전을 넣으면, 자, 오, 이리 오세요. 오, 안 돼! 떨어졌다. 그럼 이렇게 다시 넣어주고, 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이리, 어, 뭐야? 뭐야? 어, 뭐지? 기, 기계가, 아! 아, 터졌다! 안 돼! 자, 마지막으로 야옹이가 여기까지 오면 살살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 이렇게 떨어질 때는 누르면 터진다고. 야옹이 이제 진짜 집으로 가자. 오, 귀여워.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